물, 물.
동물이 저 앞에 가면 있어.
아빠.
응.
동물, 말,
라온이 동물 뭐 볼 거야, 오늘?
나 호랑이랑 사자랑 보여.
응. 응. 호랑이랑 사자랑 볼 거야? 다른 거는?
다른 것도 보고요.
어떤 거?
악어도 보고, 딴 것도 보고요.
그럼 호랑이랑 사자랑 악어랑 또 뭐 볼 거야?
곰이야.
어?
곰.
뭐라고? 곰?
곰.
곰?
아니, 곰.